신지드 신지드.
섞고 섞고 돌리고 섞고.
섞고 섞고 돌리고.
아시잖아요.
아, 저거 맞으면 안 됐었는데. 잘 걸었는데.
시간이 다 돼가는군.
시간이
아플,
근데
섞을까 말까 그것이 문제로다.
안 봤다, 그지?
사십오 초.
시간이 다 돼가는군.
야, 세네.
아, 뭐가?
아이씨. 샤코 샤코 타.
보고 있다.
아이고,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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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괜찮아 괜찮아. 나이스.
쏘리.
아,
섞고 섞고 돌리고 섞고.
샤코 top이죠.
쏘리야.
샤코 top. 아, 우선 뭐 카타를 가야 되기 때문에
다섯 명 다 귀한.
섞을까 말까 그것이 문제로다.
<laughs> 명장면, 명장면.
다섯 명이 다 귀환 탔어? 저건데?
시간이 다 돼가는군.
어, 지금 프레임이 좀 안정적으로 나오는 것 같아 이제. 네. 자, 신지드가 여기서 텔레포트 한번 해줘야 되거든요.
그래.
보스를 한번 텔포 가죠.
가죠.
신지드 텔포 한번 가죠. 이거 봇 한번 와야
그래, 가.
시간이 다 돼가는군.
되거든요 이거. 아, 신지드! 신지드 넘기고 애쉬! 애쉬 죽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애쉬, 애쉬 죽나? 애쉬 플래시 못쓰게.
섞고 돌리고 섞고.
아, 플래시 없나요? 아!
더블 그치.
더블 킬! 카사딘 발견. 신지드 막을 수가 없어요. 이거 폭주기관차거든요.
섞을까 말.
근데 내가 항상 원래 버스터 먼저 하는데.
아, 멋진 신지드 선방.
잘 들린다.
아, 신지드 신지드. 마치 성기사와 성기사의 싸움을 보는 듯한.
시 가고 있다.
하나 컷.
아, 이거 mana가 없죠 신지드. mana가 없거든요.
어? 오!
뺄 때 빼야죠. 절대 따라가요.
잘 만화가 없어.
잘 들린다.
어, 어, 카사딘! 아, 이거 샤코 개죽음! 아, 샤코 개죽음 당했죠,
돌리고
와.
지금. 아, 건데.
한진님 방금 궁 좋았죠? 찌른 거.
어,
네.
자,
요즘 서폿이 또 잘 돼.
있다.
자이라,
이상해.
신지드 카탈 리스트 나오고, 워드 하나 사고,
<laughs> 나, 나 킬 먹을까봐 그걸 못 때려.
자, 베인, 베인 삼 킬 일 어시.
뭐
어, 굉장히 좋은 스코어인데.
섞을까? 하고 있다.
아, 신지드.
아, 나 대박인 것 같아, 진짜. 도란링 사가야지.
어.
어떻게 딱 네가 들어가자마자 궁이 차냐.
섞을까 말까? 그것이 문제로다.
계획했던 것처럼.
그치.
신지드, 이유, 어, 와드! 와드.
와, 네.
하,
조금 땡기자. 애매하다.
샤코, 여기 또 왔죠? 보이거든요. 이럴 때 한, 한번 써줘야 돼요. 보여요.
잘 들린다.
저거 뽀개먹게? 한번, 한번 쫙 해주고. 야, 카사니 왔다, 카사니 왔다, 카사니. 아, 와드 타이밍 좋죠?
카사딘.
섞고 돌리고 섞고
아, 마우스가 이렇게 느리지? 마우스 더 빨라야 되는데. 마우스가, 어, 뭐야, 이거! 텔포?
조심해라.
하고 있다.
아, 신지드 궁이 있기 때문에 신지드는, 아, 샤코!
애매하, 애매하다. 눈살이 계속 애매하다.
샤코, 아, 샤코.
섞고 섞고 돌리고 섞고
샤코 일로 갔겠죠?
뭐
샤코 뻔히 일로 갔거든요, 지금.
다이브 할라나? 다이브 할 것 같은데?
아이고 하면 이제 싸움.
샤코, 아, 저기 있구나.
섞을까 말까? 그것이 문제로다.
안 돼!
어, 왜 그래?
어, 샤코 안 죽었어.
너 살리려고.
잘 들린다.
아니, 카사딘이 딜이 잘 나오는 것 같아서.
샤코 안 죽었어.
아, 풀피야. 네, 에이피가 높아가지고.
아이고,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 당했죠.
아, 안 죽었어.
텔포 온인데 지금 갈 수 있었는데 너무 늦어서.
시간이 다 돼가는군.
애쉬 저거 잡고 싶긴 하지만 내가 잡을 수 있는 능력이 없다는 거. 어? 애쉬 안 가나요?
자,
탈진도 빠졌다.
탈진도 거냐?
아, 잡으려고. 아, 근데 애쉬 궁 맞을 줄 몰랐다.
시간이 다 돼가는군.
게임 뚝뚝 끊겨. 샤코 top!
섞을까 말까 그것이 문제로다.
샤코! 샤코 미쳤죠? 샤코 돌았거든요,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처치! 이런 거 보너스.
섞고 섞고 돌리고 섞고.
어, 보너스죠, 보너스. 이런 거 보너스.
아, 왜 내가.
아유씨.
섞을까 말까 그것이 문제로다.
야! 궁인데 한번 싸워볼래? 아,
기다려봐. 나, 나 텔포 있어.
하고 있다.
와드 박았어.
응.
삼이야.
응.
저 정도 속도면은 충분히 도망가지. 삼이야.
섞을까 말까 그것이 문제로다.
와드 없다.
섞고 섞고 돌리고 섞고.
타워 피를 좀 빼놨어.
샤코 또 개좋은 당하러 왔죠.
시간이 다 돼가는군.
적을 처치했습니다.
한번 싸워볼까?
미드비어.
아유, 안 되겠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 예상대로.
섞을까 말까 그것이 문제로다.
아, 저거 못 잡지, 저거.
잘 들린다.
예상했는데. 애쉬 궁 썼냐?
아직 안 찼을 거야.
섞고 섞고 돌리고 섞고.
그냥 밀려, 밀려, 밀려. 어. 지금, 아,
갑니다. 하나, 둘, 셋, 해!
하고 있다.
아! 멍청하거든요, 애쉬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응 되죠?
섞고 섞고 돌리고 섞고.
졌다.
응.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시간이 다 돼가는군.
카사딘, 카사딘 미야, 카사딘 미야.
응. 자꾸 또 어디서 또 건방지게 또 게임 보는데.
시간이 다 돼가는군.
알았어, 알았어. 가고 있어.
샤코 이미 늦었죠.
샤코, 아, 쟤네 빨리빨리 가죠. 적설이죠. 여기서 바로 스위프트.
섞고 섞고 돌리고 섞고.
지원 가자.
이렇게 딱 이렇게 되면 오른쪽에 타워 터지죠. 아, top. Top이 터지는데 어차피 뭐
잘 들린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금방 뚫기 때문에.
오! 이거 뭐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거 안 좋죠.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가죠. 이거 신지드 잡으러 가죠.
섞을까 말까 그것이 문제로다.
예! 일로와! 고스트. 내가 플래시 왜 들고 왔지 근데?
시간이 다 돼가는군.
신지드인데? 죽어라 쫓아가죠. 안되겠다.
잘 들린다.
안되겠다. 씨발. 좆됐다 이거. 좆됐다 이거. 여기서 어떻게 카사딘한테 벗어나느냐 이게 문제인데.
섞고 섞고 돌리고 섞고.
아, 역시.
아, 아깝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아, 저거 잡았어야 되는데.
진원곡.
아, 내가 고스트를 왜 안 들고 왔지? 하, 바보네.
섞을까 말까 그것이 문제로다.
하, 바보다 바보다 진짜. 진짜 바보다. 깜빡 잊었어. 샤코 또 멍청하게 저러고 있다 당해야 되거든요 지금.
알고 있다.
요놈이 진짜거든. 레드가 둘려있어 지금. 레드가 어? 오. 하지만 여기에 있다는 거. 어?
시간이 다 돼가는군.
샤코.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샤코.
제압되었습니다.
아이고.
오, 이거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안 돼! 이거 아니야.
잘 들린다.
오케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바로 포션! 아, 안 돼! 죽으면 안 돼! 아. 살았어, 살았어.
더블 킬.
더블 킬! 뭐, 공정하지? 좋아.
진짜 뭐란 거 진짜.
시간이 다 돼가는군.
오, 샤코, 이 정신병자, 이거.
언제까지 나왔다.
아, 왜 자꾸 오는 거냐고.
섞을까 말까 그것이 문제로다.
우리 합해가지고 싸워야 될 텐데, 이제.
아니, 왜 자꾸 날 귀찮게 하는 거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거.
잘 들린다.
어?
알고 있다.
아, 이거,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아파, 아파. 아파, 나 아파, 나 죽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거 안, 안 된다고, 이거. 아프다고, 나 지금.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여기 한타가 어떻게 벌어지냐에 따라.
으. 으.
가고 있다.
으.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바보 같은 크랩의 상식.
시간이 다 돼가는군.
애쉬! 애쉬 잡으러 텔포 탔죠, 지금! 텔포, 자이라! 와야죠, 자이라! 아. 애쉬.
좀 아플 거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도 죽는다는 거.
더블 킬.
섞을까 말까, 그것이 문제로다.
지지.
승리!